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찬란한 은혜가 여러분의 영혼 가운데 환하게 비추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팔 장입니다. 여러분, 수넴 여인 기억하시죠? 수넴 여인은 누구하고 관련이 있죠? 엘리야요? 아니요. 엘리야하고 관련이 있는 여인은 사르밧 과부이고요. 엘리사와 관계가 있었던 여인은 수넴 지방의 한 여인이었습니다. 엘리사를 잘 대접했던 여인. 엘리사가 그 집안에 축복하여서 아들이 있었고 또 그 아들이 뜻하지 않게 죽게 되었을 때 그 아들을 살려주었던 사건 혹시 기억하시나요? 수넴 여인과 엘리사 사이에 있었던 에피소드가 하나 더 소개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수넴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앞으로 이 땅에 칠 년 동안 기근이 오게 될 것이다. 칠 년 동안의 기근이라면 너무너무 힘든 나날들을 보내야만 했었겠죠? 네가 이 기근을 피하여서 블레셋 땅에 가서 피난하여 있다가 오라고 말이죠. 수넴 여인은 참 복이 많네요. 엘리사로부터 이렇게 앞으로 일어날 비밀에 대하여 듣게 되고 또 피할 길도 얻게 되었으니 말이죠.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다 알았다면 누구나 다 선한 일을 하겠죠. 그러나 미래 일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을 바라고 누군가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순간에 내가 선한 마음을 가지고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면 그것이 언젠가는 나에게 복으로 돌아온다는 것. 그런 사람들은 꼭 복으로 돌아온다고 하는 보장이 없더라도 착한 일을 행하더라고요. 우리 모두 그런 인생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수넴 여인은 칠 년 동안 고향 땅을 떠나 블레셋 지경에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칠 년 후에 다시 돌아왔겠죠? 부재 중에 많은 것들이 변했을 것입니다. 특별히 그 여인은 자기의 집과 전토를 찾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남의 소유가 되었거나 아니면 뜻하지 않은 상황들이 발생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수소문을 하고 또 탄원을 하죠. 왕에게까지 상소합니다. 그때 왕이 그 여인에 대하여 그리고 그 상황에 대하여 엘리사의 몸종 게하시로부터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고 결국 그 여인에게 집과 전토를 되찾아 주었다 하는 내용이 팔 장 상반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을 도왔던 일을 끝까지 지켜주는 모습, 마치 애프터 서비스 하는 모습과 같죠? 예, 이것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지켜주시고자 하는 마음인 것을 오늘 마음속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이후에는 엘리사의 또 하나의 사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좀 특별한 사역이기도 한데요. 엘리사가 아람 땅에를 갑니다. 이미 살펴본 바처럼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는 여러 차례 전쟁이 있지 않았었습니까? 심지어 아람 왕 벤하닷은 엘리사를 체포하라고 특공대를 보내기도 했었다는 것 기억하시죠? 그런데 지금은 엘리사가 스스로 아람 땅 경내에 들어서게 된 것입니다. 그 정보가 그 나라의 왕 벤하닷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벤하닷은 신하를 시킵니다. 하사엘이라고 하는 신하를 시켜서 엘리사를 만나게 하죠. 그 하사엘과 엘리사 사이에 나누어진 대화를 성경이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벤하닷은 그때 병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엘리사에게 묻습니다. 내 병이 나을 수 있는지, 또 어떻게 나을 수 있는지를 하사엘을 통하여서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엘리사는 하사엘에게 왕에게 가서 해야 할 말과 그가 알고 있어야 될 말 두 가지를 나누어서 설명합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왜 엘리사는 이렇게 한 입으로 두 가지 말을 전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다음 과정 가운데 더 이해할 수 없는 엘리사의 행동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그가 부끄러워하기까지 그의 얼굴을 쏘아보다가 우니.
왜 우냐고 물었겠죠? 엘리사가 대답합니다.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앎이라. 내가 그들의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맺히며 아이벤 부녀를 가르리라 하니.
하사엘이 이르되 당신의 개 같은 종이 무엇이기에 이런 큰 일을 행하려오리까 하더라. 엘리사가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내가 아람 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더라.
엘리사는 하사엘에게 직접 놀랄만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네가 아람의 왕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었고요. 또 하나는 왕이 된 너는 내 조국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괴롭힐 것인데 너 때문에 우리 민족이 많은 고난을 당할 것이라는 겁니다. 미래를 예측하고 알고 있었던 엘리사는 이 피할 수 없는 현실에 대하여 가슴 아파하면서 울고 있는 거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나야만 할까요? 우리는 그 의미를 다 헤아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성경 전체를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이후에 전개될 상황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북이스라엘이 계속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하여 많은 경고와 사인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올 기회를 제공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지 않자 하나님께서 아람 나라, 특별히 하사엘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채찍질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이 받을 미래를 엘리사는 먼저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 지금의 사건보다 훨씬 더 나중에 일어날 일 가운데 하나가 예레미야가 남유다의 멸망을 미리 알고 애통해하며 눈물을 흘리며 탄식하는 모습 혹시 알고 계십니까? 자신의 조국이 그리로 가면 안 되는데 아무리 말려도 그 길을 계속 가게 될 때 결국 하나님께서 주시는 재앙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 선지자의 마음, 그것이 오늘 엘리사의 마음인 것입니다. 한국의 미래를 바라보면서, 미국 땅의 미래를 바라보면서, 그리고 이 세계의 미래를 바라보면서 오늘 엘리사와 같은 마음이 들지는 않으십니까? 예수님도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탄식하며 눈물을 흘리셨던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멸망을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부정할 수 없는 것은 이 세상은 언젠가 반드시 끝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끝날에 어떤 사람은 구원의 자리에 서게 될 것이지만 어떤 사람은 멸망에 이르게 되겠죠. 그런데 혹시 그 멸망에 이를 사람 가운데 여러분과 가까운 사람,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찌 될까요? 오늘 빨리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어야 하지 않을까요? 물론 우리가 알려준다고 해도 그가 듣지 않는다면 어쩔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그 책임을 우리가 지지는 않겠죠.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고는 그의 몫이니까요. 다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진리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미리 알려주는 것이죠. 들을 귀 있는 자가 들을 수 있도록 말입니다. 이런 예언자의 목소리, 예언자의 입술이 활짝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결국 하사엘은 자신의 왕에게 돌아갑니다. 어찌 되었을까요? 하사엘이 아람 왕 벤하닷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뒤를 이어서 아람의 왕이 되었습니다.
아마 하사엘은 엘리사의 예언을 들으면서 가슴이 뜨끔했었을 것 같습니다. 자신이 계획하고 있었던 것, 속마음을 이웃나라 선지자가 다 알고 있었으니 아마 엘리사를 두려워하는 마음 있지 않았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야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람의 왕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역사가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이어서 성경은 하반부에 남유다의 이야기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제까지는 계속해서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 왕의 이야기, 엘리야와 엘리사의 이야기를 주로 소개해 주었죠. 무대를 남쪽으로 옮겼습니다. 유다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여호사밧 왕이 있었고요. 여호사밧의 뒤를 이어서 여호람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습니다. 여호람이라고 하는 왕 다음에 아하시야라고 하는 왕이 즉위했습니다. 동명이인이 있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그 기록 가운데서 우리들의 시선을 끄는 대목이 있습니다. 여호사밧 때부터 남북 간의 평화 무드, 대화 분위기가 조성되었었죠. 함께 연합군을 편성하여서 전쟁을 치르기도 했었습니다. 그 연장선이었을까요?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 사이에는 서로 정략결혼, 사돈관계가 맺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호람도 아합 왕의 딸 또는 오므리 왕조의 딸들과 결혼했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보면 남북이 다시 하나가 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함정도 있었죠. 영적 authority를 누가 지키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정신을 잃지 않고 남북 간의 대화를 하고 평화를 조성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거겠죠. 그런데 만약에 말입니다. 대화에 치중한 나머지 원칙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멀리한다면 그 대화, 그 평화, 그 통일은 바람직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여러 모양으로 간섭하시고 개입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펼쳐주십니다. 수넴 여인을 통하여서 선택받은 사람이 끝까지 어떻게 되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해 주시는지 보여주고 계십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멀리 떠난 자의 마지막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삶의 결말이 무엇인지를 또 북이스라엘의 왕들과 그들의 대적자들을 통하여 보여주십니다.
주님, 복 있는 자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악인의 길을 쫓지 않기를 원합니다. 지혜도 주시고 결단력도 주시고 용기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